안녕하세요, 여리여리티비입니다. 아, 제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음, 이제 한 달 좀 넘었네요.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어, 다음 주에 국토종주를 어, 계획하고 있어요. 갈 겁니다. <laughs> 예. 그래서 이제 국토종주 하려고 자전거도 준비를 했고, 자전거만 제가 급하게 빌렸기 때문에 용품들이 없잖아요. 장갑, 요 조명이 배터리, 거치대 이런 것들 싹 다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. 뭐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락브로스 이런 거 보면 괜찮게 구매할 수 있는데 시간이 없어요. 제가 지금 월요일 날 갈 거를 생각하고 있어서 택배를 기다릴 시간이 없어서 급하게 다 해결했습니다. 이렇게 해도 이만 이천 원 나와요. 일단 요거 장착하고 제가 테스트로 어, 저희 집 쪽에서 을숙도까지 왕복이 한 오십오 킬로미터 거의 육십 킬로미터 돼요. 그거 한번 달려볼 거고요. 다음 주에 이제 자전거를 싣고 떠나겠습니다.
자린이 여리여리가 첫 라이딩을 떠납니다. 을숙도로 출발해봅니다. 자린이 여리여리 씨의 목숨은 소중하기에 차 없는 자전거 도로로 이동합니다. 벌써 체력이 바닥난 여리여리TV 조금 쉬었다 갑니다.
저, 야, 달려보자.
여리여리 자린이 왜 이러는 걸까요?
울지 말아요. 울지 말아요.
우리 자린이 왜 이러는 걸까요?
가자. 아, 을숙도를 <laughs> 갔다 왔습니다. 야, 진짜. 아, 다행히도 제 체력은 그렇게 어, 심각한 것 같진 않아요. 몸이 뚱뚱해져서 이 무거운 몸을 잘 이끌고 다니라 하체는 튼튼해진 건지 모르겠지만, 인도에서 뭐 달리기는 뭐 열심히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리는 안 힘들어요. 예, 다리는 안 힘들어요. 그런데 이제 한 이십 년 만에 자전거 타보거든요. 하, 일단 첫 번째로 안장통. 예, 진짜 이 엉덩이가 이렇게 있잖아요. 엉덩이가 쪼개지는 <laughs> 것 같아요. 예. 지금 저 지금 컴퓨터 의자에 앉아 있는데, 앉아 있는데도 지금 엉덩이가 아파요. 예. 아, 그리고 이 안 좋은 소식은 저희 지인하고 을숙도까지 잘 갔다가 그 이제 을숙도 자전거 길이, 이렇게 자전거 길이 있으면 중간에 차도가 크로스 되는데 만나는 데가 있어요. 신호도 있고 한데 거기서 좀 사고가 났습니다. 신호 위반을 한 차량이 지인분 자전거랑 부딪혀서 갈비뼈 뭐 금 갔고 쇄골도 금이 가서 일단은 뭐 사 주 이상 이렇게, 어, 봐야 된다고 합니다. 저도 그, 어, 인도에서 살짝 갈-, 갈비뼈에 금 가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쇄골이 아프면 이 팔도 못 들어요. 여기 쇄골 중요한 거라서.
아, 나름 육십 킬로미터를, 아, 정말 재밌었거든요. 되게 재밌었거든요. 가면서 바다 보면서, 예, 그 낙동강이라 그 바다라고 해요. 낙동강. 낙동강 이 오른쪽 편에 있고 제가 가는데 뭐 벚꽃은 다 졌지만 그 벚꽃이 진 그 길을 가는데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. 벚꽃이 졌기 때문에. 그래서 너무 재밌게 그리고 편하게, 아, 이래서 자전거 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인분이 사고가 나서, 그리고 이제 뭐 아픈데 저 혼자 갈 수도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저 인솔자가 <laughs> 지금 못 가시는데 저 혼자 갔다가 진짜 길도 있고 큰일 날 것 같아서, 어, 일단은 안 가는 건 아니에요. 포기하지 않습니다. 저는 포기는 아니고 조금 미루기로 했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자전거는 이제 빌려줬어요. 저한테 자전거 빌려주고, 양산 쪽에 자전거 코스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 물 박물관, 예. 아무튼 그 물금 뭐 물박물관인가 물치수장인가 있어요. 굉장히 잘 돼 있대요. 그래서 일단 짧은 코스 뭐 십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 이렇게 늘려가면서 제가 연습을 해서 진짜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해보고 싶습니다. 이왕 하게 된 거 국토종주도 해보고 싶고요. 괜찮으면은 이제 그랜드 슬램이라고 또 있더라고요. 예. 가서 요거 사왔거든요. 국토종주, 예, 자전거 여행 사왔거든요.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예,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. 아직 아무것도 없지만 요거 일단 다 찍어보고 싶어요. 그래서 그랜드슬램도 해보고 싶고, 그때는 제가 자전거를 하나 사야겠죠. 예, 사가지고 뭐 그란폰도 그런 그 자전거 대회들이 있대요. 뭐 순위 경쟁 방식보다는 이제 그 완주를 목적으로 하는, 예, 나름 많이 찾아봤습니다, 인터넷에. 그런 것도 한번 참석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사십 대 나이에 이제 뚱뚱한 돼지 아저씨지만, 어, 한번 해보고 싶은 좀 목표가 생겼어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잘 지켜봐 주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 하, 지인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.